자, 오늘은 중일 첫 번째 단원 소인수분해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대충 이제 소수란 무엇인가 설명하고, 서로소 설명하고, 에라토스테네스의 체 설명하고, 어, 이의 배수, 삼의 배수, 사의 배수, 오의 배수, 배수 판정하는 거 설명하고, 거듭제곱 설명하고, 그렇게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소수란 무엇인가? 음, 소수는 음, 가장 간단하게 말하면 약수가 두 개뿐인 수예요. 소수란 음, 약수가 두 개뿐인 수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하면 이 두 개는 일과 자기 자신이죠. 일과 자기 자신. 일과 자기 자신 딱 두 개만을 어, 약수로 가지는 수를 자연, 어, 소수라 한다. 그럼 우리 일 보겠습니다. 일은 일 곱하기 일이니까 약수가 한 개죠. 어, 일, 일 두 개 이라면 안 됩니다. 한 개입니다. 자, 이는 일 곱하기 이, 삼은 일 곱하기 삼, 사는 일 곱하기 사, 이 곱하기 이. 이것도 두 번 세는 거 아닙니다. 그냥 하나, 둘, 세 개죠, 약수가. 음. 오, 육. 자, 육은 약수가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래서 자연수를 이렇게 쭉 적어보면, 어, 약수가 한 개인 수가 있고, 약수가 두 개인 수가 있고, 또 약수가 세 개인 수가 있고, 네 개인 수가 있고, 다섯 개인 수가 있고, 이렇게 있겠죠. 자, 이 중에서 약수가 딱 두 개뿐인 거, 일과 자기 자신, 음, 두 개뿐인 수를 우리는 소수라 한다. 어, 소수의 정의는 정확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그러니까 일은 빼는 거예요. 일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 두 개뿐인 수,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어요. 어, 우리 자연수를 분류를 해봅시다. 분류를 해보는데 뭐 십보다 큰 수, 십보다 작은 수 이렇게 분류할 수도 있고, 짝수인 수, 홀수인 수 이렇게 분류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약수가 몇 개냐에 따라서 분류를 해보는 거예요. 약수가 한 개냐, 약수 한 개, 아니면 약수가 딱 두 개뿐이냐, 약수 두 개뿐, 아니면 약수가 두 개보다 더 많으냐, 두 개 이상이냐, 아, 세 개 이상이냐. 세 개 이상이면 세 개도 들어가죠. 요렇게 분류해보자. 요렇게 분류했을 때 약수가 두 개뿐인 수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무수히 많죠. 이 수들을 이름을 소수라고 이름을 지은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약수가 세 개 이상인 수. 약수가 세 개 이상인 이 수들이 무수히 많은데 이 수들을 이름을 합성수라고 이름을 지었다. 어, 약수가 한 개인 수는 일뿐이니까 새롭게 이름을 지을 필요도 없어. 뭐 일 지 혼자 뿐이니까 그냥 일. 그러니까 뭐 이름을 소수처럼 이름도 짓지도 않았어요. 어, 약수가 한 개뿐인 수는 동네 주민이 일 혼자뿐이다. 어, 그래서 동네 이름도 없다. 어. 그 다음에 약수가 두 개인 수들은 무수히 많은데 이 수들을 소수라고 이름을 지었다. 그리고 소수가 아닌 수를 합성수라고 이름을 지었다. 합성수도 정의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일보다 큰 수 중에서, 그러니까 일을 뺀 거예요. 일보다 큰 수 중에서 소수가 아닌 수를 합성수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소수가 아닌 수가 합성수다. 자연수를 어, 세 개로 분류했기 때문에 이런 문장은 틀린 말입니다. 자연수는 소수와 합성수로 이루어져 있다. 그럼 이거는 X입니다. 왜? 일이 빠졌잖아요. 그죠? 어, 자연수는 일과 소수와 합성수로 이루어져 있다. 이런 소수에도 속하지 못하고 이런 합성수에도 속하지 못한다. 요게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일, 일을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음, 이 소수라는 것은 좀 특별합니다. 특별해. 어, 천상천하 유아독존. 음. 왜냐하면 우리 그 과학에서 음, 원자라는 게 있습니다. 원자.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수. 도대체 물질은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을까를 탐구하다가 어떤 물질을 쪼개고 쪼개고 쪼갰을 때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모든 물질을 이루는 최소의 단위, 그거를 원자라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수학에서도 숫자가 있는데 자연수가 있는데 자연수를 쪼개보자고. 쪼개. 이 곱하기 오로 쪼갰죠. 이렇게 십은 이렇게 쪼개진단 말입니다. 근데 이나 오는 더 이상 안 쪼개져. 오를 쪼갤 수 없죠. 이렇게 쪼개지지 않는 수가 소수예요. 소수. 어. 그럼 합성수는 이 소수들을 합성했다 이거지. 합성. 음. 소수와 소수를 합성. 음. 그러니까 십은 합성수죠. 그러니까 합성수는 소수의 곱으로 되어 있는 거죠. 소수들의 곱으로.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어.
자, 이렇게 해서 어, 소수가 무엇인지 이해를 했습니다. 그죠? 자, 소수가 무엇인지 이해를 했는데, 그러면 우리 이제 서로소라는 말을 쓰게 되는데, 어, 서로소라는 말은 뭐냐면 소수하고 소수는 서로소죠. 왜? 서로소라는 말의 뜻이 어, 공약수가 일 하나뿐이다. 좀 말이 어려워요. 어, 정의가. 어. 그러니까 삼의 약수는 일, 삼이고 오의 약수는 일, 오인데 삼과 오의 공통된 약수가 일 하나뿐이다. 이럴 때 삼과 오를 서로소로 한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말이 좀 어렵죠. 어, 조금 피부에 와닿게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오분의 삼에서 약분 안 되죠. 오분의 삼은 약분 안 되잖아요. 육분의 삼은 약분 되잖아요. 육분의 이는 약분 되잖아요. 이렇게 약분이 되면 서로소가 아니고, 이 약분이 안 되는 거, 오하고 삼은 약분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하고 삼은 삼은 서로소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느끼면 역시 쉽죠, 느낌이. 어. 그래서 서로소라는 것은 두 수가 약분이 안 된다. 정의로 말하면 공통된 약수가 일뿐이니까 약분이 안 된다. 자, 이런 수를 이 서로소라고 한다. 그러면 어, 이하고 삼은 서로소잖아요. 그럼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 어, 이하고 삼이 서로소면 이를 두 번 곱한 수 있죠. 즉 사죠. 둘을 두, 두 번 곱한 거하고 삼도 서로소예요. 약분 안 되잖아요. 이를 세 번 곱한 수. 어, 조금 이따 거듭제곱 배울 건데, 어, 이를 세 번 곱한 수를 이렇게 적는데 좀 이따 배울 거예요. 자, 팔도 삼과 약분이 안 되죠. 서로소죠. 어. 그러니까 이하고 삼이 서로소면 이를 두 번 곱한 것과 삼도 서로소고, 이를 세 번 곱한 것과 삼도 서로소고, 이를 네 번 곱한 것과 삼도 서로소고, 이렇게 계속 가도 이 삼과 이 수들은 서로소가 돼요. 어, 신기하다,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와 삼이 서로소면 삼을 두 번 곱한 거 있죠. 구. 구하고 또 서로소예요. 세 번 곱해도 마찬가지죠. 세 번 곱한 수도 이하고 이 약분 안 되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서로소가 된다.
자, 이 서로 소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라는 게 있어요. 음. 어, 선생님이 재미있게 에라이토스테네스 이렇게 하는데 외우기 쉽죠. 에라이토스테네스. 어. 에라토스테네스라는 사람이 우리 그 시골에 가면은 뭐 이렇게 채 있죠, 채. 이렇게 채. 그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라고 하는데 체에 걸러낸다 이 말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자연수를 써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이렇게 쭉 쓰는, 썼을 때 이 중에서 어, 소수를 찾아내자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생각해낸 게 뭐냐면 어, 우리 소수는 몇 개 적어볼까요? 이가 소수죠. 이 소수고, 삼 소수고, 오 소수고, 칠 소수고, 어, 그 다음에 뭐 십일이 소수고, 십삼이 소수고, 십칠이 소수고, 십구가 소수고 뭐 이렇죠. 어, 이랬는데 이 약수가 두 개뿐인 수, 이 소수를 어, 찾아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요 일부터 오십까지는 찾아내기가 쉬운데 백 넘어가면서부터는 이제 막 약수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자, 에라토스테네스는 어떻게 했냐면 최초의 소수 이만 남기고 이의 배수들을 다 없애는 겁니다. 왜? 소수의 배수는 소수가 아니에요. 보세요. 자, 이가 있다고 해봅시다. 이는 소수거든요. 자, 이를 두 배 하면 사가 되는데 사는 소수가 아니죠. 약수가 세 개잖아요. 어. 이가 소수인데 이를 세 배한 거. 이를 세 배 하면 소수가 일과 이와 삼과 육. 네 개니까 소수가 아니죠. 어. 그러니까 소수를 몇 배 하면 약수가 두 개보다 많아지기 때문에 소수가 안 되는 겁니다. 어. 자, 그래서 이를 두고 이의 배수들을 소수가 아니니까 없앤다. 그러면 이의 배수를 다른 말로 하면 짝수예요. 그러니까 짝수를 다 제거하는 거죠. 짝수 제거하면 이쪽에 있는 전 수를 다 제거하는 거예요. 전부 다 짝수잖아요. 짝수. 짝수를 다 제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이 소수니까 삼을 남겨두고 삼의 배수들을 다 제거하는 거예요. 삼의 배수. 삼, 육, 구.
십이, 십오, 십팔, 이십일, 이십사, 이십칠, 삼십 뭐 쭉 있겠죠. 어, 이렇게 쫙 제거해 나가고, 그 다음에 최초의 소수 오를 하고 오의 배수를 다 제거하죠. 오의 배수는 뭡니까? 오, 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이니까 끝자리가 영이나 오로 끝나는 수들이죠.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수는 전부 다 없어지는 거죠. 이쪽에 있는. 어. 이미 없애놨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칠의 배수하고 어, 최초의 소수 칠 동그라미 하고 칠의 배수들 십사, 이십일, 이십팔 쭉 제거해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방법으로 어 이제 그 다음 소수는 십일이죠. 그러면 십일만 동그라미 하고 십일의 배수들을 또 제거하는 거죠. 어, 요런 식으로 해서 어, 소수를 찾아가는 방법, 방법. 이, 이거를 에라토스테네스라는 사람이 개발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 어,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라고 해요. 이 방법을. 뭐 수행평가 같은데 요렇게 해봐라 이런 거 나올 수 있어요. 어, 수행평가. 자, 그래서 소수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배수 판정, 요걸 잘 알아야 돼요. 요걸 잘 알아야 앞으로 우리가 계산을 하다 보면 약분을 해야 되거든요. 음, 약분. 그러면 이게 지금 삼으로 나누어지는지 뭐 이렇게 알아야 약분하기가 편하죠. 어. 이게 삼으로 나눠지는지 잘 모르면 약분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음, 배수 판정 공부를 해보면, 자, 이의 배수인지 아닌지 어떻게 아느냐. 이의 배수는 전부 다 짝수죠. 짝수는 다 이로 나눠지는 거예요. 짝수는. 어, 예를 들어서 이, 육, 오, 사, 팔분의 사다. 그러면 팔이 짝수고 사가 짝수니까 팔도 이로 나눠지고 사도 이로 나눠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로 나눌 수 있다. 그래서 이의 배수는 짝수다. 끝자리가 짝수입니다. 끝자리가. 이의 배수들은 끝자리가 짝수다. 그 끝자리가 어떤 수의 끝, 이 끝에 있는 자리가 영이나 이나 사나 육이나 팔로 끝나면 전부 다 이의 배수다. 짝수다. 음. 예를 들어서 칠천이백삼십육 이러면 끝자리가 육이니까 이의 배수인 거죠. 짝수라는 말입니다. 이의 배수와 짝수는 같은 말입니다. 음. 자, 그래서 끝자리가 영, 이, 사, 육, 팔이면 이로 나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사의 배수는 사의 배수는 일단 전부 다 이의 배수예요. 이의 배수. 자, 사의 배수는 끝자리가, 끝자리가 영영으로 끝나든지 아니면 끝자리가 사의 배수면 돼요. 끝자리가 예를 들어서 뭐 십육이다. 그러면 십육은 사의 배수죠. 십육은 사의 배수면 사천오백십육 이 수도 사의 배수가 된다는 겁니다. 신기하다, 그죠? 어. 자, 요걸 알아두면 우리가 사오일육분의 팔 이럴 때, 아, 얘가 사로 나눠지는구나. 얘도 사로 나눠지는구나. 그러면 사로 나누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눠지는지를 알아야 빨리 나눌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거 판단하는 게 아주 중요한 능력이죠. 어. 자, 그래서 끝자리 두 자리가 사의 배수면 사의 배수다. 뭐 사, 칠, 삼이다. 그러면 요 삼십이가 사의 배수니까 이 전체 수가 사의 배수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끝에 두 자리가 영영이거나 끝에 두 자리가 사의 배수면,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음. 공사, 공사를 그냥 사로 보는 겁니다. 사도 사의 배수니까 어. 이 수도 사로 나눠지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 다 배웠거든요. 아마 이제 까먹어서 기억이 안 날 수도 있는데 이미 여러분들이 다 배웠던 거예요. 자, 삼의 배수는 조금 신기한 특징이 있죠. 각 자리의 숫자를 다 더해서, 각 자리의 숫자를 다 더해서 그 결과가 삼의 배수면, 육은 삼의 배수죠. 그러면 삼백이십일도 삼의 배수가 된다는 거예요. 삼백이십일도 삼의 배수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삼의 백칠 배, 백칠 배. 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된다, 그죠? 어. 그러면 백이 여기 뭐가 오면은 삼의 배수가 되겠어요? 백이 다음 삼이니까 여기에 영이 와도 삼의 배수고, 삼이 와도 삼의 배수고, 육이 와도 삼의 배수고, 구가 와도 삼의 배수죠. 그러니까 천이십도 삼의 배수, 천이십삼도 삼의 배수, 천이십육, 천이십구도 삼의 배수죠. 왜? 이 다 더해보세요. 삼. 이거 다 더하면 육이니까 삼의 배수. 이 다 더하면 구니까 삼의 배수. 어. 자, 그래서 삼의 배수의 특징. 자, 그래서 천이십 나누기 삼 하면 이게 약분이 된다는 거죠. 삼으로. 이게 다 더하면 삼의 배수니까 아, 얘가 삼의 배수고 삼이니까 삼으로 약분이 되겠구나. 그러면 이거를 약분해서 뭐라고 적어야 되는 거죠. 요대로 두면 안 된다고. 보통 우리가 답을 적을 때 약분을 해서 답을 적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런 능력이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구의 배수는 다 더해서 구의 배수가 되면 돼요. 팔공공일 해봅시다. 그럼 이거는 팔 더하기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일 하면 구니까 구의 배수죠. 그러면 얘가 구의 배수예요. 팔공공일이 구로 나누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 팔, 팔, 구, 칠십이, 팔십, 팔, 구, 칠십이, 팔십일, 구, 구, 팔십일 이렇게 구의 팔백팔십구 배죠. 구로 나누어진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삼의 배수와 구의 배수는 각 자리의 수를 더해서 삼의 배수가 되면 삼의 배수가 되고 구의 배수가 되면 그 수 전체가 구의 배수다. 그 다음에 이제 오의 배수라는 게 있는데 오의 배수는 쉽죠. 끝이 영이나 오로 끝나면 다 오의 배수예요. 오십, 칠십오. 끝이 영이나 오로 끝나면 다 오의 배수다. 자, 그래서 요런 것을 가지고 우리가 어, 약분을 할 때 빨리빨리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배수 판정 이거 중요합니다. 잘 기억하고 써먹어야 됩니다. 또 배워놓고 또 실전에서 안 써먹고 이러면 안 됩니다. 어, 방금 요 오십일 분의 삼도 보세요. 오십일은 오 더하기 일이 육이니까 삼의 배수니까 이게 삼으로 나눠지죠. 어, 오십일을 삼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죠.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십칠 분의 일, 이리 적어야 됩니다. 약분해서. 자, 그 다음에 거듭제곱입니다. 자, 거듭제곱. 거듭제곱은 정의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 숫자나 문자를 거듭해서 곱한 것을 간단히 나타낸 것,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거듭제곱이라는 거는 뭐냐? 오를 세 번 곱했다. 재미나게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오를 다섯 번 곱했다. 뭐 이를 이를 네 번 곱했다. 오를 네 번 곱했다. 해봅시다. 자, 이를 네 번 곱했는데 이 쓰기가 이제 귀찮아진 거예요. 그래서 어떤 친구가 이거를 요렇게 쓴 거야. 자기만 아는 거지. 자기만. 요렇게 써놓고, 음, 요거는 어, 이를 네 번 곱한 것은 나는 앞으로 요렇게 쓰겠다. 그리고 어느 날 친구가 와가지고 물어본 거죠. 야, 이, 이거 뭐니? 아, 이를 네 번 곱한 거를 내가 귀찮아서 내 혼자 알도록 요렇게 써놨어. 친구가 아, 그거 좋은 방법이네 하고 친구도 그렇게 쓴 거예요. 그 친구의 친구도 쓰고 세월이 흘러서 수학을 하는 모든 사람이 이렇게 쓴 거야. 어. 그래서 어, 이거를 이렇게 쓰자 하고 약속이 된 거죠. 그냥 이런 거예요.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에요. 어, 그래, 이렇게 해야만 되는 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이거를 이렇게 쓰기로 약속했다. 간단하니까. 어, 귀찮잖아요. 그죠? 어. 요게 거듭제곱이에요. 거듭제곱. 네 번 거듭 곱했다. 얘는 그러면 요렇게 쓰면 되겠죠. 요게 거듭제곱이다. 그 다음에 이 거듭제곱하고 구구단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우리 구구단이죠, 구구단. 구구단. 음. 여러분들이 이제 구구단을 외우는데, 음. 자, 우리가 구구단은 이런 거, 이런 거예요. 자, 이를 네 번 더하면, 이를 네 번 더하면 더해보면 되죠. 이렇게 더하면 사, 또 더하면 육, 더하면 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 옛날에 이제 이렇게 계산을 밥 먹듯이 하는 장사꾼들은, 어, 계산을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이 결과를 외워버리는 거죠. 이를 네 번 더하면 팔이다. 결과를 외워버리면은 일일이 계산 안 해도 외우고 있으니까 막 계산이 빨라지겠죠. 그래서 이를 네 번 더한 거를 또 지만 알도록 이렇게 적어놓은 거예요. 이렇게. 아, 이를 네 번 더한 거를 어떤 사람이 이렇게 적은 거예요. 그래서 친구가 가서 또 물어본 거지. 이거 뭐니? 아, 이를 네 번 더한 것을 나는 그냥 이렇게 적었어. 그러면 이를 다섯 번 더한 거는 요, 요렇게 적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친구가 보고, 아, 그거 좋은 방법이거든. 또 그 친구도 쓰고 그 친구의 친구도 쓰고 세월이 흘러서 다 쓰는 거야. 이게 곱셈이에요. 곱셈. 곱셈. 음, 곱셈. 자, 그래서 이 결과를 이를 이, 사, 팔하고 우리가 외우잖아요. 외우는 거는 빨리빨리 하려고 외우는 거죠. 이를 네 번 더하면 팔이다. 이를 네 번 더하면 팔이다. 이거를 말이 너무 기니까 이를 네 번 더하면 팔이다를 이, 사, 팔 요래 외우잖아요. 이, 사, 팔, 이 곱하기 사는 팔 이렇게. 어. 거듭제곱은 이 더하기가 뭐로 바뀐 거예요? 이 더하기를 곱하기로 바꿔라는 거죠, 지금. 어, 이제 차이점을 알겠습니까? 이거는 더하기고, 이거는 지금 곱하기죠. 어, 이거를 이 학생이 귀찮아서 이렇게 적은 거죠. 그리고 이거는 읽을 때 이의 네 제곱, 이의 네 제곱 이렇게 읽어요. 옛날에는 이의 사승 이렇게 읽었었어요. 음, 지금도 뭐 읽어도 틀린 건 아니에요. 이의 사승 읽었는데, 읽었는데 요즘은 이의 네 제곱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의 다섯 제곱. 그죠? 어. 이렇게 하면 이의 세제곱. 자, 요 위에 있는 숫자를 지수라고 하고 요 밑에 있는 숫자를 밑이라고 한다. 이렇게 하면 밑은 칠이고 지수는 사고 뜻은 네 번 곱했다는 뜻입니다. 이 더한 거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더한 거랑 순간적으로 헷갈려서는 안 된다. 주의를 해야 됩니다. 물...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요거를 계산할 때 이, 사, 팔 이런, 이런 학생이 있어요. 어, 실수를 하는 거지. 어, 그러니까 훈련이 굉장히 많이 돼야 돼. 실수를 안 하도록. 본능적으로 실수를 안 하도록 훈련이 돼야 돼. 이를 네 번 곱하면 십육입니다. 팔 아닙니다. 주의해야 됩니다. 자, 자, 거듭제곱에서도 우리가 자주 나오기 때문에 조금 기억해두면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자, 이를 세 번 곱하면 팔이다. 이를 네 번 곱하면 십육이다. 자, 요 정도가 자주 나와요. 그래서 눈에 좀 익혀두세요. 음, 외워버리면 더 좋고, 어, 익혀두세요. 그 다음에 삼을 세 번 곱하면 이십칠이고, 삼을 네 번 곱하면 팔십일이고, 삼을 다섯 번 곱하면 이백사십삼이다. 요 정도도 자주 나오니까 기억해두면 좋겠다. 음. 그 다음에 얘는 사의 삼승하고 똑같습니다. 어, 사를 세 번 곱하면 사가 이를 두 번 곱하는 거니까요. 사가 이 번 두 번이니까 두 번, 두 번, 두 번, 여섯 번이죠. 어. 그 다음에 오의 삼승은 백이십오고 오의 사승은 육백이십오다. 이것도 자주 나옵니다. 음. 그래서 요런 자주 나오는 것들은 눈에 좀 익혀두는 것이 좋다. 그 다음에 어, 십이를 제곱하면 이렇게 되고, 십이를 제곱하면 백사십사, 십삼을 두 번 곱하면 백육십구, 십사를 두 번 곱하면 백구십육이다 하는 것도 좀 알아두면 좋겠다. 십오를 두 번 곱하면 이백이십오다. 자, 요 정도 어, 눈여겨두고 가능하면 외워버리면 좋겠다. 어, 모르면은 계산하는데 시간도 걸리고 조금 깝깝해요. 어, 그래서 좀 기억하면 좋겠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소인수, 서로소, 에라토스테네스, 배수판정, 거듭제곱에 의해서 어, 간략적인 개념 설명을 했고, 다음 시간에 실제로 소인수 분해하는 거, 어, 그 다음에 제곱수 이런 거에 대해서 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